주영아, 마트놀이 하자.
좋아. 어서 오세요.
빵 없나요?
빵 있어요. 여기.
빵도 살게요.
네. 여긴 딸기잼이고 여긴 블루베리잼이에요. 무슨 잼을 고르세요?
저는 딸기잼이요.
좋아요.
이것도 맛있어 보이고 사과도 옥수수도 먹고 아이스크림, 두유도 조금 살게요. 얼마예요?
이천 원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이거 다시 정리해.
여기는 어서 오세요, 손님.
저 오늘은 간단하게 음, 딸기 하나만 살게요.
네, 딸기 하나요? 언니 쉽네. 이천 원입니다.
어? 이천 원 없는데요?
돈을 안 내면 됩니다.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이거 두 개라도 드릴게요. 아, 돈을 내야지. 이 세상에 공짜는 없어. 랄라랄라랄라. 안녕하세요. 저 오늘도 간단하게
네. 어,
뭐 먹지? 저는 토마토 두 개 이렇게
토마토, 토마토인데.
네. 하나는 엄마 주고 하나는 저 먹게요.
이거 진짜 비싼 건데.
어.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이요? 저 오백 원. 저
이거
어, 토마토.
이제 카드만 내는 거야.
이렇게 살게요.
네.
잼 계산했다. 이거 두 개 계산했다. 야, 스토로 가야겠다. 이거 세 개 계산.
토마토 아까
아니야, 토마토 아까 계산 안 했어.
했는데.
아니야. 안 했어, 안 했어.
아니야.
했어.
아니야, 했어.
아니, 안 했어.
아니야, 했어.
안 했다니까.
나 기억이 안 나더.
했어. 아니, 안 했어. 어서 해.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했어.
그럼 내가 계산한다.
했어.
안 돼, 이거 내가 먼저 잡았잖아.
오! 오! 싸운다, 싸운다. 수정주영이 결국은 싸운다.
줘!
어, 수정아! 주영이 하기, 일단 놔봐.
아니, 이거 내가 먼저 잡았잖아!
그, 아니, 아니. 주영이가 갖겠다는 게 아니라, 여보, 애도 말려봐.
야,
주영이 울라 그러잖아. 그게 주영이가 갖겠다는 게 아니라, 수정아. 주영이는 계산을 했다고 하고, 수정이는 안 했다고 했잖아. 카메라에 찍혀 있어.
카메라 볼까?
어, 카메라를 보자.
그래.
미안해.
괜찮아.
너도 미안해야지.
미안해.
괜찮아.
끝!